이제 하노이 공항으로 갑니다. 이 버스를 타고 슬리핑 버스예요. 이렇게 슬리핑 버스. 저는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아, 슬리핑 버스에서 그냥 잠들어 버렸네. 오토바이 타서 피곤했나봐요. 눈 뜨니까 깨워서 택시 타라 해가지고 탔는데 오니까 돈 내라네. 이천오백 원 내라고 이천오백 원 내고 지금 공항으로 들어갑니다. 다섯 시 오십 분 호치민 이가 가는 것 같아요. 저는 호치민에 무사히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버스 타러 가고 있는데 택시 타고 시내 가려면 한 오, 육천 원은 줘야 될 것 같아요. 네, 저는 호치민 숙소에 도착해서 가방 놓고 나와가지고 가는 길에 맛있는 거 보이길래 이것 좀 먹고 가려고 합니다. 오, 다 주문한 게 나왔습니다. 이게 이렇게 해서 사만 동이니까 한 이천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일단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완전 그냥 갈비다, 갈비.
Hi.
You can say that you like Korea.
Ờ, 안녕하세요.
<laughs> 아, okay, thank you.
Okay.
Let's go. 아저씨가 그냥 공짜로 태워준다고 해가지고 오토바이 타고 가고 있습니다. 사실 걸어서도 한 이 분 정도 거리인데 제가 옷을 이거로 입고 있거든요. 이게 재질이 좋아가지고 자기 한국인들 좋아한다고. 아, 피씨알 테스트 끝나고 나왔는데 아저씨가 같이 커피 먹자고 해가지고 또 태워줘서 같이 가고 있어요. 천천히 가준다고 일부러 동영상 찍으라고. 아, 엄청 덥네요. 사파에 있다가 왔었는데 엄청 추웠었는데 아저씨가 엄청 착해요.
I make some video for YouTube.
Yeah.
Oh, really?
Yeah.
Today, guy?
Today, today in the boy.
Uh, boy.
Việt Nam, Thailand. <laughs> Seven o'clock.
Seven o'clock.
Seven o'clock, I and Khoan and the father, the little beer look T V.
Ah. Ah.
<laughs>
<laughs> Thank you.
You say here how many how many day here?
Uh, two days. I'm living here.
No, no. All Vietnam how many how many day more?
Uh, all Vietnam, twelve, twelve day, twelve.
From Saigon. Twelve day more here.
Yeah, yeah.
Oh.
Not more. Already past the ten days already.
Ah, ten day.
So I have two days to live uh, in Ho Chi Minh.
Oh, only here today. Oh, very sore. <laughs> Tomorrow you go home.
I'm not going home. Going to Indonesia, Bali.
And uh, body ah tomorrow
Uh, I'm going to Bali. Not tomorrow. After two days. So uh, Tuesday going to in the morning.
after two day ah ah
어이 뭐야? Good.
good.
엄청 다네. 베트남 음식인 것 같아. 비엔나? <laughs> 아, 저는 에이티엠기 출금, 출금하고 돈 숙소에 가다가 베트남 친구들이 같이 맥주 먹자고 해가지고 <laughs> 같이 앉아서 먹고 있습니다. Hi hi. 뭐야, 베트남이? 한국, 한국. <laughs> 아, 네, 저는 아까 숙소에 가려다가 계속 거기 있던 애들이랑 술 먹고 있어가지고 술을 조금 먹었어요. You can just say hi. I'm making the video. <laughs> 같이 맥주 먹고 있습니다. 친구가 밖에 서 있어가지고. 나 호치민 시티에 있어요. Hi. <laughs> 네, 저는 맥주 먹고 나와가지고 배가 고파서 케이에프씨에 가고 있습니다. 원래 하노이에는 케이에프씨랑 맥도날드 이런 게 없었는데 여긴 스타벅스도 보이고 다 보이네요. 어, can I just get the combo burger? Yeah, yeah.
This fine.
Yeah.
Chicken spicy.
아, 스타, 아, that's yeah.
Spicy. Burger single.
Yeah, nice.
Eat here, take away.
Happy. 네, 케이에프씨 샀습니다. 이렇게 다 해서 구만 동입니다. 한 사천오백 원 정도? 아, 맥주 한 잔 시원하게 먹어가지고.
맛있죠? 길거리에서 불쇼 하는 것 같아요, 불쇼. 와! 아, 너? 아, 베트남? 베트남이랑 태국이랑 경기 끝나기 삼십 초 전입니다. 베트남이 일 대 영으로 이기고 있어요. 이기면 베트남 우승입니다, 우승. 가자, 가자!
와, 이게 어떻게 축구 한 번 이겼다고 이렇게까지. 축구에 진짜 진심인 형님, 형들. 이 형이 진짜 미쳤습니다. <laughs>